지난 봄 서울 칠백사십이 번 버스기사가 용변권을 주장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을 올려 눈길을 끌었다. 이후 구가 나서 문제가 해결됐다는데 이 버스 말고도 네 시간 넘는 장거리 노선은 많다. 눈비 내리고 길 막히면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씩도 걸린다고. 이렇게 장시간 운전을 하다 용변이 마려우면 버스 기사들은 어떻게 해결하는 걸까? 유튜브 댓글로 버스기사님들은 운전하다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버스 기사 세 명에게 직접 물어봤다. 왕복 오십오 킬로미터 노선을 운행하는 현직 버스기사에게 용변이 급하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기사들 사이에 공유된 방법을 알려줬다. 승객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근처 파출소나 주유소, 상가의 화장실로 뛰어간다고 했다.
정 급하면 뭐 운행 중에 주유소가 있어요. 그럼 차 세워놓고 주유소에 간다거나 뭐 지나가다 뭐 상가가 있으면 상가 가거나.
그냥 진짜 정 급하면 오다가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상가 같은 데 가요.
네.
저기 파출소.
간단하네. 잠깐 세우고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운행하고. 근데 말은 쉬운데 급해서 화장실 가는 이 단순한 일이 버스기사에게는 절대 단순하지가 않다고 한다. 민원 때문이다. 승객들 중에는 버스기사가 화장실 간다고 지자체와 버스 회사에 민원을 넣는 경우도 있고 자꾸 화장실 쓴다고 눈치를 주는 주유소나 상가 사장님들도 있다. 배차 간격도 문제다.
먼저 번에도 저희가 한번 민원을 이렇게 받은 적이 있어요. 민원 내용이 기사가 왜 버스에서 사라져가지고 한 십오 분 있다가 오냐.
네네. 네네.
기사는 이제 손님들한테 화장실 좀 급하니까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내려갔는데 한 분이 그 얘기를 못 들으셨나 봐요.
아.
결국에는 민원이 들어와서.
손님들이 이제 왜 승객을 태워놓고 화장실을 가느냐 이런 소리도 해요. 민원이 너무 많이 서울시로 들어가고 구청으로도 들어가고 회사로도 오고 이러다 보니까 화장실을 전면 금지를 시켜놨어요.
네.
또 배차 간격이 보통 십오 분, 이십 분 되는데 화장실을 들렸다 오면 이십오 분, 삼십 분이 돼버려요.
네네.
그러면 또 배차 간격이 안 맞는다고 또 회사에서 또 지타를 받고.
코로나는 가뜩이나 힘든 화장실 문제를 더욱 힘들게 만들었다고 한다. 평소에 열려있던 파출소나 상가 화장실이 코로나십구 탓에 폐쇄되면서 갈 수 있는 화장실이 줄어들었기 때문이다.
그전에는 상가들 같은 데도 문 좀 열어놓은 데도 있고 들어가라고 해주고 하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요.
네네.
다 잠궈놨어요. 문이 잠겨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은 한 적, 한 번 세워갖고 사, 상가 들어갔는데 문이 잠겨서 못 나오면 또 차를 끌고 딴 데 가서 세워야 되는데 손님들이 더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고 그러니까 아예 참고 코로나 때문에 들어갈 때마다 또 반려 체크해야 되지 이러다 보니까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고 차 안에 계신 승객분들한테 또 너무 죄송하고 또 창피하고
네네. 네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 페트병이나 비닐봉지 등으로 해결하거나 노상방뇨를 한다는 기사들도 있다.
사실 그래 저녁 때는 차라리 그냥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laughs> 노상방뇨 합니다. 자, 노상방뇨를
한국노총이 공개한 버스기사 인터뷰를 보니 손님 없을 때 뒤쪽에 가서 검은 비닐봉투에 해결한다거나 배탈이 나서 실수를 한 뒤 노팬티로 일했다는 눈물겨운 경험담도 소개돼 있다. 그래서 결론은 무조건 안 먹고 참는 것.
저희가 물을 안 먹어요. 화장실 때문에요.
운행하기 전에는 사실 물 한 모금도 제대로 못 먹고 나가는 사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렇지만 뭐 때 되면은 뭐 전립선 약도 먹고, 초보자 기사들 같은 경우는 정말 진짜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뭐 오줌 소태를 하는 경우도 조금씩은 있고요.
버스 기사님들의 용변권을 해결하려면 긴 노선을 쪼개면 되는데 이건 지역 주민과 국회의원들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어서 쉽지가 않다. 노선을 쪼개면 환승이 많아져 불편해지기 때문이다. 쉽고 빠르게 목적지에 가는 승객의 권리도 물론 중요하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먹고 사는 인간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것 아닌가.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검단 신도시 아파트들 사라지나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